축복의 근원이 되시고 인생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11월 마지막 주일에 주님 앞에 나와 간구와 기도를 올립니다. 오늘 드리는 종의 기도를 열납하시고 신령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열심을 품고 아버지를 섬긴다고 하였지만 최선을 다하지 못하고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용서와 위로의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저희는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였고 이웃과 민족을 사랑하지도 못했습니다. 크고 작은 다툼에 앞장섰으며 미움과 비방으로 일관해 왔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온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적은 저희들에게 참 믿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 위에 굳게 세워주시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여호수아와 같이 항상 큰 믿음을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을 통하여 응답받는 복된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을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는 하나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영광의 빛 가운데로 인도하심을 찬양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앙망하오니 저희의 경배를 받으시고 주의 길을 저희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아직도 어둠과 적당하게 타협하며 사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적당한 양심으로 살아오며 저희가 소유한 것으로 보장을 삼았던 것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입술은 하늘에 두었으나 저희가 의지하고 사모했던 것들은 땅에 속한 것이었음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기를 힘쓰며 이 세상의 것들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을 사모할 때 은혜 받게 하시며 의로운 인격을 갖추고 새 사람으로 새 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크신 은총을 내려주시옵소서. 또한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저희의 신앙도 살찌게 하시고 주님의 계획하신 뜻을 실현할 수 있는 복된 삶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전 생활 영역이 성령의 역사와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권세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목을 원하시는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모든 자들로 서로가 형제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의 영적인 교제에 게을리하지 않으므로 저희의 영혼과 육체가 바르게 살 수 있도록 하시옵소서. 성도의 교제가 활발히 이루어져 주님의 뜻을 높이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위해서도 충성된 성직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시고 교우를 섬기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질과 양으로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좋은 이미지 속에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회의 슬픔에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방황하는 심령들을 위해 소망의 길을 닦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주님의 허락한 참된 평화가 임할 때까지 절박한 심령으로 부르짖게 하시고 복음의 빚진 자로서의 사명을 게을리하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 땅과 이 백성을 복음화시키기까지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선포되는 말씀마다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한 말씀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듣는 저희의 심령이 뜨거워져서 주님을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정을 주님께 부탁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